안녕하세요. 경희보궁한의원 정명주 원장입니다. 어, 이전 영상에서 다낭성 난소증후군의 케이스를 말씀드리면서 꼭 규칙적인 생활을 해야 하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드렸었는데요. 오늘은 그에 대한 학술적인 근거를 찾아볼까 합니다. 잠깐 논문을 한 개 좀 소개를 해드릴 텐데요. 어, 화면에 보이듯이 다낭성 난소증후군 환자의 유전자의 광범위한 연관 연구의 생화학적 유전자형 음, 데이터를 분석하였을 때 크게 두 가지 하위 그룹으로 분류가 된다는 주장입니다. 내용이 조금은 <laughs> 제목도 좀 길죠? <laughs> 아, 내용을 좀 살펴보자면 팔백구십삼 개의 다낭성 난소증후군 사례의 유전자형 코호트 분석을 통해서 그러니까 특성을 조사를 해봤더니 대사형 그룹과 생식형 그룹으로 나눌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 두 가지 유형의 특성을 살펴보자면 대사형 그룹은 높은 비엠아이, 그러니까 체질량 지수와 포도당, 그리고 낮은 성호르몬 결합 글로불린과 어, 황체 형성 호르몬을 보이는데 반해 생식형 그룹은 상대적으로 낮은 비엠아이와 인슐린 수치, 그리고 상대적으로 높은 황체 형성 호르몬과 성호르몬 결합 글로불린을 수치를 좀 특징적으로 나타냈다라는 것인데요. 비율을 따져보면 대사형 그룹이 삼십칠에서 삼십구 퍼센트, 그리고 생식형 그룹이 이십일에서 이십삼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논문은, 음, 다만 좀 유럽의 유전자형 데이터 분석이라서 이 수치들, 이 퍼센테이지를 바로 이제 동양권 다낭성 난소증후군 환자층에 적용할 수는 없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만, 그래도 이런 분류가 있다라는 것은 어, 어느 정도 유의미하다라고 판단이 되기는 합니다. 그리고 실제 다낭성 난소증후군 환자들의 증상이나 동반되는 질환을 봐도 인종에 따라서 좀 다른 양상을 보이고 또 그에 대한 논문도 있습니다. 다낭성 난소증후군에 동반되는 다모증만 본다고 하더라도 백인이나 중동에 비해 동양인들에게서는 발현율이 현저히 떨어지게 되니까 뭐 이런 증상을 본다고 하더라도 이 유전자형의 분석을 우리나라 환자분들께 바로 적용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이러한 분류가 아, 어느 정도 된다라는 것에 좀 의미를 가지고 살펴볼 필요는 있을 것 같은데요.
다시 논문으로 돌아와서 어, 도표와 그림을 좀 보여드릴 텐데, 이 도표와 그림의 분포를 보아도 한눈에 알 수 있듯이 다낭성 난소증후군의 생활관리에 대한 내용에서도 자주 언급되는 인슐린이나 혈당, 비만 같은 수치들은 대사형 그룹에서 두드러지게 높은 편이고, 성호르몬 또는 호르몬 결합 단백에 대한 수치는 상대적으로 낮습니다. 생식형 그룹에서는 그 반대의 경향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또 생각해 볼 부분. 실제 동양계나 한국형 다낭성 난소증후군의 양상은 더 다르지 않을까라는 의문이기도 합니다. 다른 논문을 하나 더 소개해 드릴게요. 이 논문 역시 제목이 좀 긴데요. 이천육 년 한국인 다낭성 난소증후군 환자의 대사적 특징과 인슐린 작용 관련 유전자 다형성에 관한 연구 <laughs> 라는 논문을 보면 <laughs> 진짜 제목이 길죠. 다낭성 난소증후군 환자에서 내당능 이상, 그러니까 인슐린, 뭐 포도당 대사의 문제와 연관이 있는 경우의 비율이 서양의 다낭성 난소증후군 환자의 삼십일 점 삼 퍼센트에 비해 한국인의 경우 십팔 퍼센트밖에 되지 않는다라고 보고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다낭성 난소증후군 환자의 비만도 역시 서구에 비해서 동양인의 비만도가 훨씬 더 낮았습니다. 그런데 다낭성 난소증후군에 대한 정보를 검색을 하다 보면 뭐 비만과 다이어트랑 연관이 깊고 살을 빼면 낫는다, 식단 조절과 운동을 해야 하고 대사 기능에 문제가 생기고 그로 인해 나중에 심혈관 질환의 우려가 높아진다고 경고를 하기도 합니다. 과연 그런 내용이 다낭성 난소증후군 환자 모두에게 해당이 되는지에 대해서는 의문을 좀 가져봐야 될 것 같아요. 실제로 내원을 하시는 다낭성 난소증후군 환자분들을 봐도 비만이나 다이어트, 요요, 식이 문제 등이 원인이 되는 경우는 절반이 못 되는 것 같아요. 오히려 좀 복합적인 요인이 더 많은 편이고, 어, 한의학의 일반적인 뭐 변증 진단 같은 걸로 살펴보면 생식기능 저하로 분류되는 신허, 그러니까 신양허, 신음허를 포함하는 그런 신허나 또는 스트레스로 인해 생식기능이 저하된 뭐 간기울결이나 기혈울체의 타입들이 좀 더 많았습니다. 그에 따라서 식사 조절이나 체중을 빼기보다는 다른 생활관리, 그 원인에 맞는 다른 생활관리를 권유하게 되는 경우가 더 많게 되죠.
그래서 지난번 다낭성 난소증후군 케이스를 말씀드리면서도 과연 규칙적으로 먹고 자고 운동하는 방법이 모두에게 통용되는 다낭성 난소증후군의 관리 방법일까? 에 대한 의문을 제시한 것이기도 합니다. 물론 <laughs> 규칙적으로 먹고 자고 운동하면 모든 질환에는 상식적으로 좋겠죠. 그러니까 그 자체를 부정하는 거는 아닙니다. 이전에도 얘기 드렸듯이. 하지만 근본적으로 나에게 다낭성 난소증후군이 발생한 원인이 대사기능 문제로 인한 것인지 아니면 다른 곳에 더 큰 유발 요인이 있는 것인지는 따져야 보다 효율적인 치료와 관리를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말씀을 드리기 위한 것인데요. 다낭성 난소증후군에 대해서 이제 말씀드릴 때 매번 언급하는 것이지만, 물론 또 다른 질환도 그렇기도 하지만 다낭성 난소증후군 환자분들이 백 명이면 백 가지의 스토리와 요인이 있다라고 늘 말씀을 좀 드리죠. 그 사람에 있어서 그 질환이 생긴 배경이 무엇이고 그것을 개선하기 위한 방법을 찾는 과정이 각각 다 다르기 때문입니다. 이 논문은 획일적으로 뭐 체중, 비만, 포도당, 인슐린을 언급하는 다낭성 난소증후군 환자의 관리 방법에서 한 단계 더 나아가는 통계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뭐 생식형과 대사형, 또 그게 이제 이렇게 복합이 되어 있는 중간형, 이렇게 분류하는 것도 어쩌면 좀 편협할 수 있겠습니다만은, 다양한 기준이 만들어질수록 더 나에게 맞는 분석이 좀 더 가능해질 테니 긍정적이다라고 평가해야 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이런 면에서 보면 한의학적인 진단 기준은 어, 환자의 개인 반응과 뭐 체질을 좀 사-, 더 살피는 음, 편이라서 광범위한 통계는 힘들 수는 있으나 개인 특이성에는 최적화할 수 있는 장점이 분명 있는 것 같습니다. 어, 한의학 문헌을 살펴봐도 어, 무월경이나 월경불순에 대해서 오래전부터 그러한 방식의 원인 분류를 하고 그에 대한 치료 방식을 이렇게 그러니까 제시를 해두었으니까 어, 조금은 더 장점이 있지 않을까라고 이제 설명을 드리게 되기는 하는데요. 좀 스스로 너무 위안을 크게 삼는 것 같기도 하고, 물론 이런 방식이 한의학의 가장 아, 큰 장점이기도 하지만 단점이기도 합니다. 음.
또 이제 한 가지 더 추가적으로 이 논문은 유전자형 데이터의 분석인 만큼 이런 이 내용의 통계도 좀 추가해서 언급을 하고 있기는 한데요. 다낭성 난소 증후군이 있는 가족에서 유전자형의 변이에 대한 영향을 받을 확률을 살펴보자면 대사형 그룹보다는 생식형 그룹에서 대사형 그룹이 한 이십칠 퍼센트, 생식형 그룹이 육십오 퍼센트 정도로 유전적인 영향을 더 많이 받을 것으로 생각이 된다라고 합니다. 다른 말로 보자면 생식형 그룹에 해당할수록 유전적으로 다낭성 난소증후군이 되물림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말이죠. 보통 이제 어머님이 따님을 데리고 오셔서 어, 혹시나 뭐 본인도 이렇게 이십 대 또는 뭐 십 대 때 월경불순, 뭐 다낭성 난소증후군이 있었는데 나 때문에 그런 것 아닌가요? 이렇게 여쭤보시는 분들이 종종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분들에 대해 이렇게 설명을 할 때 좀 유의미한 데이터가 되기도 한다라는 음, 부분도 있습니다. 오늘은 다낭성 난소증후군의 유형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발생한 원인을 평가하고 그 분류에 따라 치료와 관리 방법이 좀 달라질 수 있다라는 것을 말씀드렸습니다. 사실 유튜브에 달리는 댓글이 이제 댓글이 가장 많이 올라오는 영상이 다낭성 난소증후군 생활관리에 대한 것이었어요. 다이어트도 잘하고 식사 조절도 잘하고 있는데 왜 생리가 안 돌아오는 걸까요? 라는 질문이 상당히 좀 많아서요. 생리불순에 무작정 살을 빼고 있는 분들이 있다면 본인의 상태를 좀 잘 점검해 보시고 나에게 생리불순이 발생한 원인이 과연 체중이나 지방량, 식, 식습관 이런 것 때문인지 아니면 다른 요인이 있지 않은지 생각해 보시는 것이 어떨까 하는 생각에서 이렇게 계속 댓글을 달다가 한편으로 좀 설명을 드리는 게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에서 어, 이 내용의 영상을 좀 찍게 되기는 했습니다. 음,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